기자님께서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시는 타 시도에 비해서 산업 규모는 작지만 중앙행정기관의 이전, 또 지속적인 인구 유입, 정주 기반 확충 등으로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80만 명 규모의 자족 기능을 갖춘 행정도시로 성장하기 위해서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 확보와 양질의 일자리 창출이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전국적으로 청년 실업률이 심각한 가운데 우리 시의 청년 인구가 이제 급증하고 있어서 청년 고용을 위한 인프라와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이 주요 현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시는 올해 고용 활성화를 위한 산업 인프라를 확충하고 산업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는 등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주력하고자 합니다. 또한 도농복합도시 특성에 맞게 농축산업 육성을 위한 다양한 사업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서 첫 번째로 거점별로 산업 인프라를 확충하고 지역 산업 혁신 기관 간 연계를 강화하여 청년 고용 창출 및 벤처 창업 육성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북부권에 들어서는 SB프라자를 거점으로 삼아서 세종지역 산업기획단, 세종창조경제혁신센터, 대학 창업보육센터 등을 연계하여 기술집약형 벤처 창업 기반을 조성하고 전동면 일원의 벤처밸리 산단과 녹색 신교통산단 등 2개 산단을 추가로 조성하는 한편 맞춤형 투자 유치 설명회와 투자 유치 협의회를 활용해서 일자리 창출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남부권에는 산학연 클러스터 지원센터를 신생 벤처기업의 창업 성장을 지원하는 핵심 거점지구로 성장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청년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맞춤형 인재 양성 및 고용 지원 서비스를 강화하겠습니다. 대학 보육센터와 창조경제혁신센터를 통한 청년 창업 동아리를 육성하고 창업 강좌 및 장비 활용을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한편 전통시장과 연계한 청년몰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산학 일체형 도제학교 운영 및 이공계 대학생의 인턴십과 현장 실습을 지원하여 기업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는 한편 채용 박람회와 청년 채용의 날 개최, 청년 취업 역량 강화 캠프 및 기업 현장 탐방 운영 등을 통해서 일자리 미스매치 해소에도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또한 고용복지 플러스센터, 한국폴리텍대학 세종분원, 대학 창조 일자리센터 등 고용 서비스 인프라를 확충하여서 청년들에게 취업과 직업훈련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셋째로 도시와 농촌 간 활발한 교류를 통해 상생과 화합을 도모하고 농촌 농업의 자생력 강화에도 힘쓰고자 합니다. 농촌 경관과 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축제를 개최하고 지역 농산물에 대한 정보 제공, 소비 촉진 등으로 농촌의 활력을 불어넣고자 합니다.
농촌 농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안으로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 발전 계획을 수립하여 중장기 농정 로드맵을 마련하고 친환경 쌀의 생산 및 가공 유통을 일원화한 세종형 친환경 쌀 유통 시스템을 구축하여 고품질 쌀 생산을 유도하는 한편 세종시 농특산물 공동 브랜드인 싱싱세종의 조기 정착과 인지도 및 신뢰도 제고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농산물 수출 확대를 위한 수출단지 시설을 확충하고 서울 가락시장 팔도 농특산물 홍보관에 입점하여 홍보와 유통망 확대에 힘써 나가겠습니다. 네 번째로 산림자원 보존 및 관리를 강화하고 쾌적하고 깨끗한 축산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숲지킴이 위촉 확대, 숲사랑 캠페인 등 시민 참여형 산림보호 활동을 펼쳐나가고 생애 주기별 숲 가꾸기와 친환경 임도시설 확충, 나무 심기 및 등산로 정비 등을 통해 아름답고 쾌적한 산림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무궁화 식재 및 묘목 나눠주기, 무궁화 테마공원, 무궁화 동산 조성, 나라꽃 무궁화 행사 등을 통해서 무궁화 대표 명소로 우리 시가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허가 축산은 내년 3월까지 적법화를 추진하고 폐축사를 철거하는 등 축산 환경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상시 가동하는 거점 세척 소독시설을 전의면에 설치하여 전염병을 사전 봉쇄하고 구지역 백신 접종 우수 농장 인증제를 운영하는 등 차단 방역 활동을 적극 펼쳐나가겠습니다. 우리 시는 작지만 튼튼하게 경제 기반을 확충하고 일자리 창출에 노력하겠으며 도시와 농촌이 상생 발전하는 명품 도시 건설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저희 올해 업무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